<laughs> 진짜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안 해볼 수가 없어요. 이거 아시죠 여러분? 다이소에서 엄청 유명한 베이스 prep이거든요. 근데 정샘물에서도 나왔잖아. 비교를 해보고 싶은 거야. 너무 궁금하지? 나도 궁금해. 두 개 가격은 똑같아요. 5,000원, 5,000원. 용량은 얘가 더 많네. 얘 40ml, 얘는 30ml거든요. 제형을 먼저 비교를 해볼까요? 오! 더랩 바이도 거고 얘가 정샘물인데 얘가 조금 더 촉촉한가 봐. 쭉 흘러내려. 둘 다 일단 투명한 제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바를 때는 촉촉한데 피부가 이렇게 딱 스미면서 약간 쫀탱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. 정샘물 써보자. 오, 냄새가 좋아 일단. 향긋하면서 달달한 향이 나요. 얘가 조금 더 촉촉하게 마무리된 느낌. 여기는 약간 이렇게 쪼여드는 느낌이 있고 여기는 촉촉하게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요. 지금 다 발라봤거든요. 여기가 더랩, 여기가 정샘물. 진짜 꼼꼼하게 한번 봐본다. 살짝의 광이 여기가 조금 더 도는 것 같긴 해. 근데 착 붙어버리는 느낌은 더랩 게 더 좋아. 뭔가 매끈하게 정리되는 느낌? 피부의 느낌을 봤을 땐 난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. <laughs> 이게 만약에 지속력 차이를 봤을 때 별반 차이가 없다 하면은 솔직히 얘 쓰면 됨.